안녕? 오늘도 누나가 알려줄게. 너희 주변에 낮엔 청순가련 그 자체인데 밤만 되면 뭔가 눈빛이 달라지는 여자 있어? 있잖아. 그 성욕 강한 여자. 오늘은 감당 못할 성욕을 가진 여자들이 무의식 중에 보이는 행동들만 골라왔어. 흔히 얘기하는 입술 두꺼운 여자, 목소리 낮은 여자, 이런 뻔한 얘기 절대 아니고 남자들이 진짜 경험담으로 인정한 현실적인 신호들만 모았거든. 여기서 두 개 이상 해당되면 그 여자 확정이야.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자, 첫 번째부터 말해볼게. 첫 번째, 스킨십에 경계선이 없어. 보통 여자들은 남자가 팔만 스쳐도 뭐야 왜 만져? 이러잖아. 근데 얘네는 먼저 툭툭 친다고. 대화하다가 어깨 치고 장난치면서 막 밀고. 그리고 이게 포인트인데 술 마시면 진짜 끝이 없어. 어깨에 기대고 팔짱 끼고 심지어 허벅지에 손을 올리는 애들도 있어. 아, 나 원래 안 이러는데 하면서도 계속 붙어 있으려고 하지. 엘베 안에서, 택시 안에서, 어디서든 스킨십 하는 거 전혀 어색해하지 않아. 이거 당해본 남자들 알지? 두 번째, 십구 금 대화의 주인공이 돼. 보통 여자들은 야한 얘기 나오면 어, 야 그만해 이러잖아. 성욕 강한 여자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끼어들어서 질문해. 남자들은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해? 심지어 먼저 십구 금 드립도 쳐. 농담처럼 던지는데 수위가 은근 높아. 술자리에서도 많고 많은 게임 중에 야한 게임들 뭔지 알지? 그런 것도 먼저 제안해. 어떤 남자가 야한 얘기에 적극적인 여자 구십구 퍼센트 확정 이런 말도 하더라. 불편해하기는커녕 완전 즐기는 느낌이야. 세 번째, 자기 몸에 자신감 폭발. 노출 있는 옷도 스스럼 없이 입고 몸매 얘기가 나와도 전혀 안 부끄러워해. 수영장 가면 비키니 당당하게 입고 남자들 시선 의식하면서도 오히려 즐기는 것 같아. 그리고 운동할 때 몸 쓰는 거 주저하지 않고 완전 자유로워. 나 살찐 것 같아 하면서도 굳이 숨기려고 안 하거든. 그리고 붕어상에 살집 좀 있으면 백 퍼센트 이런 말도 있다. 아, 그리고 운동하는 여자 조심해. 체력이 남다르거든. 네 번째, 밤 열 시 이후가 골든타임. 낮에는 별로 연락 없다가 밤 열 시 넘어서 갑자기 뭐해? 자? 이런 거. 그리고 통화하면 목소리 톤이 낮보다 확 부드러워져. 새끼가 있지. 특히 술 마신 날은 확률이 엄청 높아져. 나 지금 취했어. 보고 싶네. 이런 말을 해. 여기서 포인트는 평소엔 절대 안 하는 말들이라는 거야. 밤이 되면 이성 통제가 약해지고 본능이 튀어나오는 거지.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가 밤이나 새벽에 전화 오면 오해하기 딱 좋은 거야. 다섯 번째, 다정하고 얌전한 여자가 더 무서워. 보통 성격 급하고 활발한 여자가 강할 것 같잖아. 근데 실제로는 다정하고 조용한 여자들이 성욕이 더 강하대. 첫인상은 완전 순둥이였는데 알고 보니 완전 반대. 이런 소리 엄청 많아. 평소에는 얌전하고 부끄러움 많아 보이는데 막상 둘이 있으면 사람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지. 겉으로 보이는 거랑 실제는 완전 다른 거야. 여섯 번째, 살집 있는 여자. 이거 많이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건데 살이 찐 사람들이 되게 성욕이 강하대. 식욕 제어도 안 되는데 성욕 제어가 되겠냐는 논리지. 그리고 다이어트로 살 독하게 뺀 사람도 조심하래. 식욕에서 빠진 욕구 불만이 성욕으로 분출된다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이런 특징들 세 개 이상 해당되면 진짜 성욕 강한 거 맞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성욕 강하다고 문란한 건 절대 아니야. 그냥 자기 본능이랑 감정에 솔직한 거지. 오히려 건강한 거라고 봐야 돼. 남자들 입장에서도 솔직한 여자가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 숨기고 티 안 내는 것보다 확실하게 표현하는 게 관계에도 더 좋잖아. 다만 진짜 성욕 강한 여자 만나면 체력은 받쳐줘야 돼. 주변의 경험담 들어보면 다들 체력 관리 안 해서 후회한다고 하더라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몇 개나 해당되는지 댓글로 알려줘. 다음에도 이런 리얼한 얘기 더 듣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아, 그리고 체력 관리는 필수다.